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네, 기아 더뉴 카니발입니다. 자, 이천십팔 년도부터 출시된 더뉴 카니발 중에서도 오늘 구인승 차량, 예, 중에서도 또 디젤 차량만 이렇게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총 여덟 대고요. 어, 더뉴 카니발 구인승 디젤 여덟 대 소개해드리기 전에 저희 밀리언카 채널 구독해주시면 매일 새로 들어온 차량의 최저가 정보랑 좋은 차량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고객님들 차량 매입까지 도와드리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덟 대 바로 소개해드릴 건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천삼백사십구만 원부터 판매가격 천구백팔십만 원까지 일단은 이천만 원 이하의 카니발 차량으로 어, 등급은 네, 럭셔리 등급부터 해서, 어, 제일 높은 등급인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까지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차량 정말 괜찮은 차량으로만 이렇게 선별해가지고 가성비 좋게 네, 이렇게 찾아왔으니까요. 어, 제가 찾은 이런 가성비 좋은 차량들은 영상 찍고 나면은 차량들이 다 금방금방 팔리더라고요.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이렇게 보시고 나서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네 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밀리언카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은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여덟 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이고요. 이 차량 구인승 디젤 럭셔리 등급, 네, 등급은 제일 낮긴 한데요. 자, 십구 년형에 지금 십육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이십만 이전이기 때문에 성능보증 보험 가입 가능한 차량이고요. 흰색 카니발입니다. 자, 이 차량 천삼백사십구만 원에 지금 판매 중인 차량인데요. 자, 외관 지금 정말 깔끔하고요. 자, 내부도 깔끔하게 이렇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뒷자리 열선도 들어가 있고요. 자, 핸들에 보시면은 지금 크루즈 기능부터 해가지고, 네, 이쪽은 지금 뭐, 어, 차선 이탈이나 측후방 뭐 이런 거 들어가 있는 곳인데 이런 건 다 빠져 있죠. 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지금 운전석에는 열선 통풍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은 열선, 그리고 핸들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선루프는 지금 적용되어 있지 않고요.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렌트 이력은 있고요. 지금 사고는 무사고에 단순 수리는 판금 두 개 있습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지금 첫 번째, 어, 더뉴 카니발 지금 구인승 디젤 찾으시는 분들은, 어, 최저가를 찾으신다 하시면 이 차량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천삼백사십구만 원. 자, 두 번째 차량 보겠습니다. 이 차량 지금 똑같은 럭셔리 등급이고요. 옵션 설명은 다 동일하게 들어가니까, 어, 생략하고요. 일단은 십구 년형에 지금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흰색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도 외관 내부는 정말 깔끔합니다. 자, 근데 옵션은 또 다른 부분이 있으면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 동일하게 들어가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네, 다 동일하죠. 네, 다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이 차량 렌트 이력은 지금 있습니다. 자, 사고는 무사고에 단순 수리도 없이 완전 깔끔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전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앞에 차량 비교를 해드리면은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십구 년형, 네, 똑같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육만 킬로, 얘는 십이만 킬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일단 금액은 백만 원 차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가성비 좋게 사시려면 뭐 첫 번째 차량 선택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차량입니다.
그래도 근데 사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사만 킬로미터 차이에 백만 원이면은 또 사볼만 하긴 한데, 네. 자, 세 번째 차량 <laughs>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십 년형이고요. 자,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검정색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도 럭셔리 등급이고요. 네, 근데 이십 년형이기 때문에 한번 또 이렇게 좀 잘 봐야겠죠. 자, 이 차량 열선 통풍 운전석에만 있고요. 조수석은 열선만 있습니다. 자, 옵션은 다 동일하네요. 네, 좋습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 렌트 이력 있고요. 자, 사고는 무사고에, 자, 도어 판금 하나 있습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전혀 없습니다. 네, 아무래도 제가 가성비 차량을 소개하다 보니까 그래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앞에 나오는 뭐 한두 대, 세 대까지는 어, 기본, 네, 럭셔리 등급이 많이 있고요. 자, 이번에 네 번째 차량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바로 <laughs> 네, 최고 등급이에요. 디젤 노블레스 스페셜입니다. 자, 노블레스 스페셜인데 지금 천칠백구십구만 원에 판매 중이고요. 이십 년형에 십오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이렇게 사고 안개등도 들어가 있고요. 자, 옵션이 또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 네, 일단은 지금 반자율이 들어가 있죠. 네. 자, 열선 통풍, 운전석, 조수석 지금 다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 전자파킹 기능, 네, 그리고 핸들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비어져 있던 이백이십 볼트랑 차선 이탈, 그리고 측후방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노블레스 스페셜만 또 찾으시는 분들 계세요. 왜냐면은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또 보험료 할인도 좋고요. 일단 무엇보다 안전상에 이렇게 도움이 또 되는 옵션이다 보니까, 자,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auto sliding door, 그리고 이제 walk-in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네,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죠. 네, 좋죠. 자, 성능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자, 사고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고요. 네, 이렇게 비교해보면은, 자, 방금 전 차량, 예, 럭셔리 등급의 차량과 또 비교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자, 키로수는 조금 더 있지만 금액이 지금 한 백오십만 원가량 차이가 나요. 네, 그런데 그래도 노블레스 스페셜이 옵션 자체가 빵빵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이렇게 호불호가 갈릴 것 같긴 해요. 자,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노블레스 스페셜 아래 등급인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그래도 옵션은 엄청 잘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회색 차량이고요. 십육, 십구 년형에 십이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고요. 자, auto sliding door, 자, 메모리 시트는 빠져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오토 홀드, 전자파킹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자, 근데 차선 이탈이랑 측후방 얘는 안 들어가 있네요. walk-in 시트는 들어가 있고요. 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은 없고요. 자, 사고, 무사고 차량에 단순 수리는 프론트 휀더 교환 하나 있습니다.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전혀 없고요. 자, 이 차량의 또 장점 중에 하나는 육 개월 일만 킬로 보증이 가능합니다. 자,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얘는 프레스티지예요. 프레스티지 등급인데 육 개월 일만 킬로 보증 가능하고요. 검정색 차량입니다.
자, 십구 년형에 자, 지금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은데요. 팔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팔만 천 킬로미터에 어떻게 보면 신차급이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요. 자, 일단은 옵션은 지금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랑 지금 전자파킹은 빠져 있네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차량은 네, 차선 이탈이랑 측후방은 따로 없고요. 자, walk-in 시트랑 지금 이렇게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고요. 자, 사고는 무사고 차량에 도어 판금 하나 있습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고요. 자, 그래도 차량 괜찮죠. 육 개월 일만 킬로 보증도 되고. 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노블레스 스페셜. 자, 이천만 원 이하 오늘 차량 소개해드리는데요. 이 차량 검정색 차량에 천구백칠십만 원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또 어떤 옵션이 들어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차량은 완전 깨끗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열선 통풍 양쪽에 들어가 있고, 자, 이 차량은 또 around view가 들어가 있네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around view가 또 들어가 있는 차량. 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단 옵션은 네, 빵빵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없는 거 없이 풀옵션이에요. 자, 그리고 듀얼 선루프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아예 완전히 다 들어가 있어요. 없는 거 없이. 네, 이 차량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천구백칠십만 원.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자, 사고, 무사고 차량에 지금 쿼터 패널 판금 하나밖에 없어요. 자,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완벽하네요. 완벽해. 자, 십오만 오천 킬로, 천구백칠십만 원입니다. 자, 마지막 차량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십구 년형에 십오만 육천 킬로, 방금 전 차량이랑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이 차량은 흰색이네요. 방금 전 차량은 검은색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은 또 다른 게, 어, 지금 어닝도 달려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에 지금 루프가 또, 어, 루프 텐트가 또 달려 있네요. 네, 자, 텐트가 지금 펼쳐져 있는 모습인데요. 텐트를 펼치게 되면 이렇게, 네, 또 이렇게 위에 올라가서 잘 수가 있는 장점이 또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거 텐트 가격 다 포함이고요. 어닝 텐트 다 포함인데 이거 뭐 필요 없으시면 떼서 중고로 파셔도 괜찮습니다. 네. 자, 일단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 원래 듀얼 선루프도 달려있는 차량이고, 네. 자, 옵션은 뭐 다 들어가 있습니다. 풀옵션입니다. 측후방, 뭐 차선 이탈, 뭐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전자파킹, 오토 홀드, 뭐 around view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옵션 완전 풀옵션이고요. 일단은 거기에 추가로 지금 이렇게 텐트, 네, 루프 텐트랑 그리고 이렇게 어닝까지 이렇게 달려있는, 네, 장점 있는 또 이렇게 카니발 차량입니다. 네, 다 포함이니까요. 고객님들께서 구매하시면은 다 같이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고요. 자, 사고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습니다. 네, <laughs> 굉장한 또 장점이 있는 차량이네요. 자, 여기까지 오늘 소개해드리고, 자, 카, 카니발 구인승 차량 정말 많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들은 전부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고객님들께서 어느 차를 선택하셔도 어, 가성비 좋게 샀다 말씀하실 수 있을 정도의 차량들만 지금 여덟 대 준비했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 중에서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네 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저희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 저희 밀리언카는 수원에 위치해 있는데요. 수원 방문해 주실 때 최소 하루 전에는 방문 예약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탁송거래 같은 경우에는 전국 어디, 어디나 네, 언제나 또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자, 오늘도 밀리언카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